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요엘 마지막이죠. 3장 9절에서부터 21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피난처가 되신 분입니다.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시온과 예루살렘에서 부르짖고 목소리를 내신다는 건요, 주의 백성들을 괴롭힌 이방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이 심판은요, 정말 혹독한 겁니다. 선지자 요엘은 이때 하늘과 땅이 진동할 거라고 말합니다. 사실요, 저는 하늘이 진동하는 건 상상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요, 땅이 진동하는 건 어느 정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TV를 통해 지진을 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쉽게도요, 직접 이 지진을 경험해 보지는 않았지만 일본에 살던 어떤 사람이 몇 번 지진을 경험한 후에 이 트라우마가 생겨서 자기 진로를 다 포기하고 한국으로 급히 돌아왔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요, 땅이 진동하는 건 무서운 일입니다. 하지만요, 이건 다 이방 민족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심판의 때 하나님의 백성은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직접 피난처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또요, 산성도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고백, 그 고백은요, 시편 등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리고요, 저는 하나님이 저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 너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살려달라고 하는 제 기도를 들어주셨고, 당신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을 제 마음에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정말 그렇다는 걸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기를 쓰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여기 나오는 보습과 낫은 모두 농기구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방 민족들에게 그걸로 창과 칼, 곧 무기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걸 들고 약한 자도 내가 강하다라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자, 이 말씀만 놓고 보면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전쟁을 부추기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쟁이 나면요, 그럼 그게 하나님 책임이라는 건가요? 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은요, 이방 민족들을 비웃고 계신 겁니다. 즉, 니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나에게 도전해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어림도 없는 겁니다. 예. 자, 그런데요, 실제로 세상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도전합니다. 온갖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 하나님께 도전합니다. 정말요, 기를 쓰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주로서의 권위에 도전할 뿐만이 아니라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영으로 존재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직접 타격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 유탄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맞습니다. 이래저래 곤란하고 힘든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겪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힘들어하면 그걸 보며 세상 사람들은 즐거워합니다. 마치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든 도전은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진노하시면, 부르짖고 목소리를 내시면 그들은 추풍낙엽처럼 떨어집니다. 하나님이요, 종종 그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여전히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정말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의 때가 있다 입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주의 백성이여, 악인들에게 고통스러운 일을 당해도 꾹 참고 견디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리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요, 믿음은 모든 것을 이깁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언제까지 믿고만 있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당장 갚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런 일은 정말 가뭄에 콩나듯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21절을 보면요, 하나님도 이 사실을 인정하십니다. 전에는 갚아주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제 마음 같아서는요, 당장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자, 하나님은요, 그 이유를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렇게요, 언젠가 반드시 때가 옵니다. 흔히요, 이걸 하나님의 때라고 말하죠. 자, 예수님을 믿으며 사는 인생에서 가장 힘든 건요, 역시 이 하나님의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기다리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시간 동안 연단을 받게 하십니다. 뭐 어떤 종류로든지 말이죠. 그래서 참 힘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요, 그 속엔 나를 하나님께 더 알맞은 사람으로 빚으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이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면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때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그 하나님의 때를 향해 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기 백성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늘 하나님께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은 기를 쓰고 하나님께 도전하지만 다 부질없는 짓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 때를 맞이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힘들어도 성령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의 길을 따라가며 잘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